자, 비가 오네요. 하타치. 너무 쉬워서 깜짝 놀랐네. 과연 포푼이 이로치, 이로치. 아, 아니네요. 하나, 둘, 잡았고. 음.
이제 또 로켓단을 모아야 돼? 하하. 참. 샵. 와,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팔아가지고 내가 이십 장 살라고 했는데, 이십 개 살라고 했는데, 레이더. 없어요. 분명 어제 새벽까지 있었는데. 아, 망했네. 먼저 하고 와, 씨. 저 위쪽에. 아, 바람만 불지마, 제발, 좀! 어, 천둥, 천둥 치지마, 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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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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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악의 날씨야, 씨. 아. 와, 볼을 못 던지겠네. 아, 씨. 하하하. 드디어 파츠를 조립하자. 다 모았다. 사용! 저기 있군. 간부 녀석. 저기 숨어 있었어. 간부 녀석. 으, 으, 미쳤어. 미쳤어. 천둥번개 미쳤어. 여러분 들리나? 나 엄청 크게 들리는데 여러분 들리나 모르겠네.
아, 안 되네. 참 쉽죠? 참 쉽죠? 바우잉. 과연 날씨 부스트 스라크인데 설마 이로치가 보상 별모래 천 조각 네 개 상처약 끝. 과연 이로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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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 말도 안 되게 레전드 레전드 이로치 no! 아, 나와야지. 도전! 자, 이 친구 비싼 수업료를 내게 될 거야. 아, 너 진짜 비싸다.
이로치. 아, 안 나와져. 연속 실패. 아, 오늘 꽤 했는데 연속 실패네요. 제기를. 와, 이거구나. 개쩔었다. 뜨긴 뜨는구나. 와마. 축하하네. 음. 오! 대박!
일반 나옹, 이로치 나옹, 꼬리, 다리, 귀. 근데 자세히 보시면 몸 색깔도 좀 진합니다. 오! 약간 주래곤 느낌? 얘도 밀쉐네. 자, 요 느낌이네요. 음. 느낌이 있네. 페르시안. 다크. 음.